할렐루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영상을 통해서 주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성전을 찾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 위에 주의 놀라우신 은혜와 응답과 그 능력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은 주일 말씀 묵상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까지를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까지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성전을 통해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분명히 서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종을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에 통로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기도의 소원들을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의 회복이 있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십육 장 전체 말씀을 좀 읽어보시고요. 아, 일 절 말씀과 마지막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일 절입니다. 마지막 삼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일 절에서는 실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마지막 삼십삼 절에서는 내가 승리하였다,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실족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죠. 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다가 이런 넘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일 절 말씀, 이 절 말씀을 보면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잘못된 열심을 가진 자들의 박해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절 말씀 보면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그 다음에 뭐라 말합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박해하고 그가 죽였던 사람 가운데 스데반이 있죠. 그 스데반의 죽음을 보면서도 그것을 옳게 여겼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다시 말하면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체험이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성령 받은 그런 체험과 경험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잘못된 열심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성도는 누굽니까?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이죠. 이게 어려운 얘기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면 정말 택함을 받은 사람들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심에 사로잡혔는지 아니면 잘못된 열심이나 불신자들, 이 둘은 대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적하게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육의 사람과 성령의 사람은 끊임없이 대립을 하는 겁니다. 소통되어질 수 없고, 하나님의 이제 앞으로 잘 나오겠지만 예수님이 행하신 그 모든 것들, 여러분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 성령이에요. 그러니까 육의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을 가지고 자기 상식, 자기 지식, 자기 능력으로 살고, <clears throat> 성령의 사람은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과 성자님과 성령의 역사 속에서 같은 것들을 공유하며 같은 사역을 힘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전쟁이라는 것은 적, 아군과 적의 싸움이죠. 그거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실족하지 않고 그에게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성령이 그들에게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장은 우리가 어, 이미 십삼 장 잠깐 살펴봤지만 십육 장은 보다 구체적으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서 어떤 일들을 행하시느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실족하지 않으려면 성령 충만해야 되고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눈이 떠져야 됩니다.
세상은 교회와 세상으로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교인과 세상으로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성도와 불신자들로 나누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도 이방인이 있었다고, 있을 수 있다고 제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강의하면서 얘기했습니다. 신령한 것에 대해서 알고 교회 유익을 위해서 십삼 장 이 사랑이죠. 이 사랑은 인간의 능력이나 인간의 의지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랑이죠. 그런 사랑을 통해서 십사 장에서 교회의 덕을 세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역사에서 눈이 떠져야 됩니다. 왜냐? 함께 살고 있잖아요. 내 안에 성령이 거하시잖아요. 크게 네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성령은 더 큰 유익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칠 절 말씀을 보세요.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아버지께 돌아가신다는 이 말들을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십이 절 말씀 보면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성령이 와서 도우시는데 칠 절 말씀 보면 그러나 내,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clears throat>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라. 성령이 오시는데 우리가 이미 십삼 장에 살폈던 대로 이 성령은 보혜사죠. 보혜사. 변호자고 여러분 탄원자고 중보적 사역을 감당한다고 그랬죠. 철저하게 죄인된 우리 편에 서는 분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큰 유익입니까? 성령과 더불어 살아갈 때 하나님의, 하나님은 철저하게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단지 성령뿐만 아니라 삼위일체 되신 성부, 성자, 성령 안에서 우리가 원팀 하나 된다라는 겁니다. 이, 그러면 이 보혜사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냐? 그 다음에 팔 절 말씀 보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책망당하는 편이 아니라 성령과 더불어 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참여하는 자가 되는 거죠. 왜냐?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한다. 우리는 믿죠. 성령의 역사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믿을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믿는 거예요. 얼마나 유익입니까? 보혜사 되신 성령의 일하심과 끊임없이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내면에서 자극하시는 그 능력으로 인하여 믿음에 서게 되는 겁니다. 십 절 보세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예수님을 불의한 자로 죄인으로 취급했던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직 지금까지 역사 가운데 아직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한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의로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고 스스로도 온전한 의를 이루신 분은 하나님께로 가신, 아버지께로 가신 예수님 외에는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과 더불어 의로움에 처하게 되고 그 혜택과 그 능력과 막힌 담이 죄의 막힌 담이 무너짐으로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공유하고 믿는 그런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거 얼마나 놀랍습니까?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심판에 대하여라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 임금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왕노릇하고 있는 악한 원수 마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장차 아직은 이미와 아직이라고 그랬죠. 이미 와 있는 하나님의 나라지만 완성을 향해서 가고 예수님의 초림으로 십자가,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의 사건으로 보좌를 빼앗긴 이 사탄이 이 땅에 쫓김을 당했기 때문에 더 악랄하게 역사하지만 이미 세상은 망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탄은 복음적인 교회를 대적하기 위해서 이단과 우상과 그들 가운데 함께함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우상 숭배하는 자들도 능력이 있잖아요. 이단도 능력이 있잖아요. 사탄이 함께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모든 세상을 심판하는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큰 유익입니까? 두 번째는 인도하심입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것은 인도예요. 목적은 분명하죠. 우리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오시는데 십삼 절 말씀 보면 이제 제자들이 지금은 예수님이 가시지 않았고 아직 성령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 십구 절 이하에서 강조되는 것이 그날에는 그날에는 이런 표현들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 절 말씀 보면 그날에 그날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이게 뭐냐? 성령 강림의 사건 이후를 말하는 거. 그 성령 강림의 날을 말하는 거예요. 그 사건 이후에 되어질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깨닫지 못해요. 그런데 질, 성령이 오셔서 인도하시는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왜냐? 진리의 성령이라는 겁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로 했습니다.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 알리시리라. 아멘. 이 부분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요. 무당처럼 그렇게 어떤 신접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장래를 알린다는 것은 우리 안에 믿음의 담대함을 이야기하고 확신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재림과 우리의 부활신앙과 성령 안에서 이루어질 이 구속의 완성에 대한 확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어젯밤에 꿈 꿨더니 어쩌고저쩌고, 물론 하나님의 꿈과 환상을 통해서도 이야기하시지만 장래 일에 대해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 내면에 보는 것처럼 확신 있게 진리 가운데 서게 하는 것. 구원받았다 구속의 완성이란 것은 예수님의 모든 약속들이 담대하게 확신 있게 믿어지는 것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셔야 십사 절 보세요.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불의한 자들의 박해를 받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하는 자들이 많았어요. 그러나 성령이 오심으로 이 사역이 광활해지고 광대해져서 이제는 믿는 자들이 돌아오게 되고 결국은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결국은 누가 영광을 받습니까? 찔렀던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회심하고 예수님이 영광을 받는 일이 일어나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다 내 것이다 그랬어요. 십오 절 말씀 보면 아버지의 것을 가지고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과 구속의 완성과 진리 가운데 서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사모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기쁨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여러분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나를 믿는 자, 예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거라고 그랬죠. 지금 제자들은 십육 절도 십구 절까지 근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신다 그러고 조금 있으면 본다 그러고 이제 보신다는 것은 부활하신 주님이며 성령이 그들 가운데 와서 주님이 함께하는 것처럼 이제는 보는 것처럼 그렇게 동행하게 되죠. 그런데 아직 이런 체험이었기 때문에, 성령에 대한 체험이었기 때문에 근심하고 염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장차 이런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될 것이다. 이것을 무엇에 비유했느냐? 이십일 절 말씀 보면 해산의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이를 낳기 전에는 특히나 첫 아들을 낳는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근심과 염려가 있습니까? 그런데 아들을 낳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모든 근심이 싹 사라지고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이 있죠. 지금 제자들 가운데 해산을 앞두고 있는 여인 같은 근심이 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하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도 이 기쁨은 온전치 못했죠. 그들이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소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이 오시고 사도행전 이 장에 여러분 이 장 이하에 계속되는 것을 보세요. 그들 가운데 박해를 당해도 빼앗길 수 없는 기쁨, 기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십삼 절 말씀 보면 그날에는 그랬습니다. 이십육 절도 그날에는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성령이 오시고 이제 그들이 성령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응답받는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인간적인 기도는 육성, 탐욕, 온통 자기 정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성령은 우리 안에서 기도의 제목들을 주시고 내게 기도할, 기도할 것들이 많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고 그것을, 그것을 이루도록 응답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런 감동하심과 충만함과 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또 우리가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느냐? 자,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이십육 절에 그날에 너희가 구할 것이요 그 응답이 있을 거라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이제 여러분 제자들의 사랑이 커진 겁니다. 성령이 오심으로 깊어진 거예요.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아멘. 자, 기쁨이란, 기쁨과 사랑은 항상 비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내 안에는 어떤 사랑이 보상으로 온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보상으로 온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걸 체험하는 사람은 정말 그 중심에서 영혼 깊은 곳에서 생수를 경험하는 겁니다. 이 기쁨, 빼앗길 수 없는 기쁨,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인한 기쁨이 여러분 모두에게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사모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성령의 능력은 승리의 능력이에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가신다고 하니까 그래도 이제 인간적인 의와 인간적인 열심과 인간적인 연민으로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삼십일 절에 너희가 믿느냐? 삼십이 절 보라 너희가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여러분, 성령의 사람이 아니고 우리가 성령 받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과 함께한다는 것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정확하게 진단하시죠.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들을 책망이 아니라 그들 안에 평안을 주기 위함이에요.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와 그 모든 사역에서 환난과 고난을 이긴 비법이 뭐예요? 하나님의 신이 비둘기처럼 임하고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자들도 평안할 거예요. 왜? 승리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그들 가운데 악한 역사들과 싸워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러시아가 착각한 게 있죠. 우크라이나 전쟁 거의 며칠 만에 끝날 거라고 착각했어요. 그러나 그들을 돕는 우방이 있었죠. 그들은 어떤 겁니까? 악한 것이 아니라 선한 편에 서는 자들이죠. 하나님의 감동하심이라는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왜냐? 역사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지금 세상은 착각합니다. 성령의 사람이 아닌 육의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그들의 다툼과 분노와 시기와 불신이 하나님의 역사를 꺾을까요? 절대 꺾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모두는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안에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여 보혜사 되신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에 참여하고 이 기쁨에 참여하고 이 사랑에 참여하고 이 승리에 참여해서 우리 모두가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님처럼 내가 세상을 이겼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예아집에서 읽은 부분이에요. 어느 시골 작은 도시의 교회도 이제 작은 교회에 이 잡초가 무성하고 황폐한데 비석이 하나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어떤 글씨가 써 있었느냐? 나는 사단을 내 발 아래 두었노라. 이 사람이 누군지 모릅니다. 그런데 무명의 그리스도인이에요. 세상은 그 사람을 알지 못하지만 그는 담대했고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셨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탄을 여러분 발 아래 밟으십시오. 염려도 근심도 낭망도 절망도 실패도 없습니다. 주님과 더불어 실족하지 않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마지막 순간에 내가 주님과 함께 세상을 이기었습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성령과 더불어 동행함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구속의 사역에 참여하고 예수님의 복음적 사역을 감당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현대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 주 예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과 성령의 유통 충만 치유 회복하심의 역사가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모든 백칠십일 명의 성도들 위해 우리 큰나무교회 모든 권속들, 서울모든 속한 학생의 모든 교중들과 학생들, 세계인형 박물관 조달배우의 직원들과 그 모든 출판한 분들과 우크라이나의 전쟁 가운데 고통당하는 백성들, 이 나라 이 민족 이 정권 이후에 지금도 예수 이름 때문에 생명 다해 헌신하는 교회와 선교단체와 선교사님들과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